안녕하세요. 남궁재훈 주임과 여의도에서 함께하는 <laughs> 여미남 3월 16일 목요일 순서입니다. 어제 미국 시장 제가 보다가 570포인트 뭐 이렇게까지 빠지는 것까지 보다가 한 새벽 1시쯤 잔 것 같은데, 보면서 한 1시간 넘게 이래 지켜보다가 뭐 괜찮겠네 하고 잤어요, 그냥. 그런데 아침에 보니까 나스닥은 플러스로 끝났더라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어제 시장의 관심은 크레딧 스위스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일단 3대 지수부터 보시면 다우가 마이너스 0.87%, S&P 500이 마이너스 0.7, 러셀 2000 마이너스 1.74 하락을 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마이너스 한 1.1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나스닥만 한 플러스 0.05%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아래 유럽 주요 지수 쪽 보시면 영국이나 유럽의 스탁스 600, 프랑스, 독일 다 거의 3% 정도씩 하락을 했습니다.
아이고, 많이 빠졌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영국이 3.8%나 빠지고, 그동안에 연초 이후로도 상당히 강했었는데, 그죠?
네.
3개월 기준으로는 영국이 이제 마이너스 들어갔고, 연초 이후로도 마이너스 1.44.
네.
그렇지만 뭐 유럽, 프랑스, 독일은 아직까지도 연초 이후 그래도 2.7, 6.3, 5.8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고, 다우지수도 보니까 연초 이후로 마이너스 3.8이 됐고, 나스닥 지수는 플러스 9.24 <clears throat> 나왔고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여전히 연초 이후로 17.59%, 뭐 상당히 지금 강한 모습이 나오고, <clears throat> 뭐 유럽 쪽이 안 좋았던 거는 뭐 크레딧 스위스 은행 때문에 뭐 그렇겠죠, 그죠?
그렇습니다.
일단 S&P 500 전체 업종별 등락은 어땠습니까?
네, 어제 11개의 업종 중에 한 5개의 업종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유틸리티 섹터랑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한 1% 넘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, 필수 소비재 0.7%, 그리고 IT 섹터 플러스 0.03 강보합 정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반면에 어제 에너지 섹터가 5% 넘게 하락을 했는데 유가나 천연가스도 5% 넘게 하락을 했었습니다.
네.
그리고 소재 섹터가 마이너스 한 3.3%, 산업재가 마이너스 2.5%, 또 금융 섹터가 마이너스 2.9% 하락을 하면서 이런 섹터들이 좀 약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네요.
금융이 확실히 <clears throat> 이번에 좀 데미지를 입고 있고, 국채금리는 어떻게 됐죠?
네, 최근에 그 10년물이나 2년물의 변동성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.
네.
10년물이 어제 한 23bp 정도 하락을 하면서 3.45%, 그리고 2년물이 36bp나 빠지면서 3.86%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어이구. 어제는 소폭 반등이 들어오더니 다시 이제 급락을 했다, 그죠?
네, 그대로. 네, 최근 5일 보시더라도 2년물 같은 경우 최근 5일 동안 118bp나 하락을 했습니다.
이야. <laughs> 네. 3.45. 지금 정책금리가 4.75인데, 그죠?
0.75. 네.
2년물도 이제는 3.89까지 떨어졌으니까 <clears throat> 이 얘기는 정말 어제 어느 기관이었죠? 금리 인하할 수 있다고. 그죠?
골드만, 네, 골드만이었습니다.
골드만이 한 번 인하했다가 멈췄다가 5, 6월 되면
네, 예,
예, 예, 맞습니다.
다시 올릴 수도 있다.
예.
예, 예.
이런 식이면 정말 인하할 수도 있는데 인하까지는 안 하고 그냥 동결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많이 빠졌다, 그죠? 그리고 다른 원자재는 어떻게 됐죠?
달러 인덱스, 아, 예. 달러 인덱스가 어제 한 1% 정도 올랐습니다. 어제 달러 인덱스는 오르면서 한 104.7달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가 같은 경우 전쟁 이전 수준보다 더 떨어진 것 같은데요. 배럴당 한 68달러 정도 어제 5% 하락을 했습니다. 천연가스도 5% 넘게 하락을 하면서 2.4달러 기록을 하고 있고, 구리도 한 1% 정도 하락을 했고, 비트코인은 여전히 한 24,400달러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
야, 이번에 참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참 과거와는 좀 다른 모습이고, 그죠? 근데 유가가 지금 67불까지 떨어졌으면, 야, 이 작년에 유가가 올라가면서 노무라에서 보고서도 나오고 한국이 가장 타격을 받을 것이다.
네.
실제로 이제 무역수지 적자가 많이 나면서 괜찮냐 뭐 이런 얘기가 났는데, 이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환율은 1,300원대 유지가 되면 우리나라한테 제일 좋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유가가 의미 있게, 유가가 제가 최근에 80 가서 약간 아, 저 유가만 떨어지면 이제 원화 강세 요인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유가가 67불까지 빠졌어요. 네.
네. 그리고 어제 빅테크 쪽 살펴보시면은 어제 나스닥은 강세로 마감을 했는데요. 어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, 메타, 엔비디아, 넷플릭스 이런 테크 기업들은 일제히 거의 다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테슬라 빼고 다 올랐네요.
테슬라만 마이너스 1.53% 하락을 하고요. 빅테크들 대체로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.
예.
그리고 아래에서 섹터별로 또 종목들 보시면은 어젠 약간 좀 버텼던 섹터들, 뭐 필수 소비재라든지 헬스케어, 이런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좀 다 강세로 마감을 하면서 어제 하루 좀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가랑 천연가스도 크게 빠진 영향인지 에너지 섹터 엑슨모빌이나 쉐브론, 옥시덴탈, EOG 다 뭐 4%, 5%, 6% 크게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.
예.
그리고 reopening 쪽의 종목들도 일제히 하락을 했는데 카니발이나 델타항공, 라스베가스 샌즈 이런 종목들도 다 4%, 5%, 6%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금융주 쪽에서도 JP모건이 한 마이너스 4.7%, 웰스파고 마이너스 한 3.3% 이렇게 하락을 보이면서 어제도 금융주들이 좀 약했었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면에 또 반도체 쪽에서 뭐 AMD 같은 종목은 어제도 2.5% 상승을 했습니다.
네.
또 반면에 TSMC는 마이너스 2.9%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.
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달러 인덱스가 <clears throat> 예, 플러스가 나고 이런 모습은 약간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, 그죠? 불안감이 반영이 되고 금융주가 많이 빠졌으니까요. 그리고 에너지 가격이 이렇게 급락했다는 것도 이런 식이면 경기 침체가 온다. 뭐 이런 걸 좀 반영을 하면서 빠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수 소비재랑 헬스케어가 올라왔는데 하나 딱 다른 점이 빅테크들이 강해요.
네.
그죠? 그 빅테크들이 강하다는 말은 약간 코로나 때도 심각한 경제 위기는 안 가는데 코로나 때 빅테크들이 되게 강하게 올라왔었잖아요. 그죠? 금리가 떨어지면서. 네, 그런 모습이고, 카니발이나 델타항공 요런 또 아주 경기 민감, 경기 소비재 중에서 경기에 민감한 업종은 경기 침체로 가니까 예, 이제는 크루즈 타고 비행기 타는 사람이 확 주는 거 아닌가, 그런 우려감을 약간 반영을 하면서 이제 주가가 빠지는데, 실제로는 유가가 빠지고 금리가 빠지면 요런 업체들 상당히 펀더멘탈이 좋아지기 때문에 예, 또 나중에 회복을 혹독한 경기 침체로 가지 않으면 예, 또 리바운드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 약간 2011년 12년도에 남유럽 위기가 있었잖아요. 예, 남유럽 위기 있었어도 금융 위기로 이제 번지지는 않았는데, 약간 오늘 아침에 크레딧 스위스나 뭐 이런 거 관련된 막 얘기 들으면서 남유럽 위기 처음에 터졌을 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예, 그럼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PPI랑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되었고요. PPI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
PPI가 YOY로 4.6% 나왔는데 컨센서스가 5.4였습니다. 그래서 컨센을 또 크게 하회했고 코어 PPI 같은 경우도 4.4%, 컨센서스가 5.2%였어서 컨센보다 발표치들이 낮게 나왔습니다. 사진 1번은 이제 PPI의 MOM과 YOY 추이인데 이 파란색 선을 보시면 이게 YOY입니다. 그래서 꺾이는 선의 그 추이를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높았을 때가 거의 12% 가까이 갔다가 계속적으로 2022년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, 네,
사진 2번에서는 PPI의 세부 내용인데요. PPI는 이제 굿즈와 서비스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Final Demand Goods의 아래 푸드에 빨간 박스를 쳐놨는데 MOM으로 보시면 마이너스 2.2% 네, 이쪽에서 상품이 하락을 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.
네, 음, 네, 음,
또 우측에서도 토탈로는 마이너스 0.1이지만 Transportation and Warehousing 이쪽에서 마이너스 1.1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
음,
그래서 가장 우측에 보시는 이 4.4%는 YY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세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사진 3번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PPI에는 Final Demand랑 파이널 서비스가 있는데 demand가 한 30% 비중을 차지하고요.
네, 음,
서비스가 한 66%, 그리고 건설 이쪽이 한 3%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인데 여기 상품 쪽에서 사진 3번에 제가 파란색 박스로 이렇게 그려놓은 것이 전월 대비해서 하락을 한 품목들입니다.
네,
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앞서서 이 푸드 쪽에 물가가 하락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2.2% 정도 하락을 했고요.
음, 네,
그 아래 보시면은 Finished Consumer Food 이렇게 보시면 마이너스 18.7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가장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
네, 음,
일단 PPI에서도 식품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네요.
그리고 또 사진 4번 바로 우측에 있는 거는 이제 PPI의 서비스에 해당하는 세부 내용인데요. 이쪽에서도 파란색 박스로 쳐놓은 부분이 다 하락을 했었던 부분들입니다. 대체로 한 2% 정도씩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Transportation and Warehousing Service 이쪽에서 대체로 하락이 좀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PPI 쪽에서의 물가는 좀 둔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 어제 나왔습니다.
음. 아니, 그 어제 <clears throat> 발표되기 전에 컨센서스가 이제 MOM은 플러스 0.3, 전월은 0.7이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이제 둔화되는 0.3으로 기대했는데 마이너스 0.1이 나왔고 YOY가 전월에 6%였고 컨센이 5.4였는데 4.6 큰 폭으로 떨어졌다, 그죠?
네. 예. 네. 그렇습니다.
음,
그리고 어제 또 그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되었는데요. 소매 판매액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난 1월 달에 700.7 billion 달러였는데 2월 달에 697.9 billion 나오면서 MOM 기준으로 마이너스 0.4% 소매 판매액이 감소했습니다. 그리고 코어 소매 판매도 마이너스 0.1 기록을 하면서 컨센서스와 동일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. 소매 판매액도 추이를 보시면은 사진 5번인데요. 사진 5번에서도 이 파란색 선이 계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 6번에서는 소매 판매액의 세부 내용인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습니다. 파란색 박스로 쳐놓은 품목들이 하락을 한 품목들, 그리고 빨간색은 상승을 한 품목들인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품목들부터 보시면 위에서 자동차와 관련한 부품들, 그리고 딜러 이쪽에서 마이너스 1.8%, 그리고 가구들 마이너스 2.5% 이렇게 하락을 했고, 또 아래에 내려와 보시면 Food Service and Drinking Places 해서 마이너스 한 2.2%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전자기기나 이런 것들 쪽에서 MOM으로 0.3% 정도 증가를 했고, 그리고 Food and Beverage Store 이쪽은 0.5% 증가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아래에 헬스케어 이쪽에서도 한 0.9% 이렇게 증가를 했었던 모습이 나왔습니다.
소매 판매 추이를 보니까 이제 그냥 <clears throat> 예전 코로나 이전 평년 수준으로 다시 이제 회귀했네요.
예, 맞습니다.
회귀했고 코로나 직후에는 뭐 뿌려준 돈이 많아서 그랬던지, 예, 큰 폭으로 이제 급등을 했었고,
네, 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어제 발표됐었던 PPI가 물가가 좀 잡히는 모습이 나왔고요. 그리고 소매 판매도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연준의 긴축 효과가 좀 이제서야 좀 이런 지표들에서 서서히 나오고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이 PPI가 곧 또 나중에 이제 CPI에 영향을 주게 되니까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 네.
이렇게 되면 지금 크레딧 스위스라든지 이런 금융 시스템이 불안한 상황에서 물가도 이제 잡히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이번 다음 주 3월 22일 날 금리 인상 못 하겠네요. 뭐 이렇게 보면 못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, 제롬 파월은 동결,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이창용 총재께서도 금리 동결하면서 지금은 안개 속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럴 때는 차를 달리다가 멈추고 좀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보는 게 안전한 게 아닌가 이런 멋진 말을 하셨었는데 제롬 파월이 거의 그 말 따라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.
예.
자, 특징주 어제 넘어가 볼까요?
네, 어제 그 소프트웨어 회사인 어도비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. 회계연도 23년도이고요. 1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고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를 해서 지금 시간 외에서 한 4.6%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. 매출액이 전년 대비 9% 증가를 했고요. EPS는 3.8달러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. 총이익률이 상당히 높은데 88%이고요.
네.
영업이익률은 33%, 34%를 기록을 했습니다. 회사의 사업부별로 보시면은 디지털 미디어에서 3.4 billion 발표가 되면서 한 9% YY로 매출이 늘었고요. 또 digital experience라고 하는 사업부 쪽에서도 1.18 billion 나오면서 이런 사업부별로도 대체로 컨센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고 이번 분기에 약 한 1.43 billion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을 했고 아직 5.2 billion을 더 살 돈이 남아있다고 합니다.
음, 음,
그리고 다음 분기 guidance나 연간 guidance 모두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수준의 guidance를 제시를 했는데 연간 guidance를 또 상향 조정했습니다. 기존의 EPS를 15.15에서 15.45를 제시를 했는데 이번에 15.3에서 15.6으로 상향 조정을 하면서 뭐 guidance도 잘 줬고 실적도 잘 나오면서 시간 외에서도 한 4% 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? 네. 그렇네요. 시간에서 지금 4.66 올라가고 있는데, 요렇게 이제 눈에 띄는 종목이 있을 때마다 저희가 바로 이제 valuation table을 보는데 PER이 21배밖에 안 되네요. 그렇군요.
예, 그리고 어제는 그 First Republic Bank라고 하는 은행이 또 21.37% 하락을 했습니다. S&P에서 이 장기채 등급을 마이너스 A 마이너스에서 BB 플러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4단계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.
어이구.
예금 인출 위험도 여전히 높고 뭐 순이자 마진에도 부정적일 거다 이런 또 코멘트들이 나오면서 어제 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
야, A-면 우량 채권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 이 더블 B 플러스 이거는 정크 본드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정크로 내려왔습니다.
완전히 그냥 야, 네 단계를 한 번에 하향 조정을 했군요. 네.
그리고 T-모바일이라는 회사가 민트 모바일이라는 회사를 1.35 billion에 인수를 한다고 합니다.
네.
그 민트 모바일은 약간 국내로 보면은 약간 알뜰폰 같은 회사라고 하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이 민트 모바일은 월 한 15달러 요금제가 있는데 그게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
음,
그래서 T-모바일이 이 회사를 인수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.
음,
네, 그리고 아래에서 또 금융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제 상승을 했었던 금융주 종목들에서는 찰스 슈왑 같은 경우 5% 정도 올랐고요.
그래요?
그리고 CMA라고 하는 코메리카가 또 3% 올랐고 MKTX 한 2% 정도 넘게 올랐는데 이 외에 대부분이 하락을 했습니다.
음,
대체로 하락을 했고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크레딧 스위스의 여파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래의 표 두 개는 S&P 500의 또 금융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로만 이렇게 다 끌어왔고요.
음,
가장 우측에 1D라고 되어 있는 건 어제 하루의 수익률입니다. 그래서 왼쪽부터 보시면 퍼스트 리퍼블릭이 마이너스 21.37, 그리고 나머지 6%씩 6%, 5%, 4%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. 또 우측에는 대체로 지방은행들인 것 같습니다. 뉴욕 멜론 은행이라든지 이런 회사도 어제 마이너스 3.76% 등등 하락을 했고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2.44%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금융 대형주들 뿐만 아니라 이런 지방은행들 일제히 다 같이 하락을 한 모습이 어제 나왔습니다.
음. 그렇군요. 찰스 슈왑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목표가를 내렸지만 매수 의견으로 했다라는 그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제 5% 플러스로 이제 마감을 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밤에 발표되는 지표들이 또 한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
네,
주간으로 발표가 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, 그리고 주택 착공 건수, 건축 허가 건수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필라델피아 연원 제조업 지수인데 이거는 3월 예비치가 나오는 겁니다.
네,
그래서 이제 4월 초가 되면 4월 초가 되면 또 3월 확정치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알겠습니다. 오늘 여미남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